아이고 이뻐라. 그때 찍어라. 아우.
조민경,
박금지 박금지 박금지.
조민경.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우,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온다.
이게 진짜 자연 방목이구나.
민경아. <laughs> 민경아, 우리 민경이 사진빨이 어쩌면 이렇게 잘 받아. 민경아, 아이고 좋대. 궁뎅이를 들었다 놨다. 민경아. 아유, 아유, 민경아. <laughs> 동영상에 놓는 거야?